전염성이 강한 바이러스로 감염되면 약 2에서 14일 추정의 잠복기를 거친 뒤 발열, 기침, 구토, 호흡곤란, 설사, 폐렴 증상이 주로 나타납니다. 감염된 사람이 기침, 재채기를 했을 때 공기 중으로 날아간 침방울이 다른 사람의 호흡기로 들어가거나 손에 묻은 바이러스가 눈, 코, 입 등을 만질 때 점막을 통해 바이러스가 침투하여 전염이 됩니다. 발열, 기침, 호흡곤란, 근육통, 가래, 두통, 객혈. 사스, 메르스보다 치사율은 낮지만 사스, 메르스와 달리 잠복기에도 전염성이 있는 질환입니다. 일반적인 성인 면역력이면 치사율은 낮은 편이지만 고령, 만성병 환자, 비만같이 면역력이 낮은 사람에게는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 권고하는 코로나19 예방수칙. 올바른 손 씻기 예방수칙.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손바닥을 마주잡고 문질러줍니다. 손등, 손바닥을 서로 마주대고 문질러줍니다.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줍니다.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줍니다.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코로나19 제대로 알고 제대로 예방합시다.